어? 어, 저렇게 맞으면
어, 비디디가 왜 이렇게
아니 아니요 아니
어?
맞죠? 자, 도브까지 근처.
어?
아, 됐어.
어?
어? 비디디예요. 잡은 사람이, 잡은 선수가.
어, 라이즈가 bottom에 와 있어요.
야, 눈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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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
영웅 출현?
네. 눈, 야, 톱 건드.
이거 다이브 되지 않나요?
야, 고스트, 고스트 막탄 없습니다.
그렇죠. 와, 이거
그래서 킬이 아주 쉽게 쉽게 나옵니다. 샌드박스 입장에서는요.
어? 이런 거.
전령. 아,
자, 안 되려니까 되는 게 없네.
와.
야, 이거라도 한번.
아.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진짜.
예. 좀 기세를 좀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 완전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계속 도발 방패 들긴 했습니다만 반피 계속 그만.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네.
아,
바이게 싸움
네.
아래.
하려다가 그냥 한타 하겠다는 거예요. 뭐 자신 예.
아, 아니, 니네 적극적으로 안 하면 그냥 바로 먹는다.
예.
이거 먹겠다는 것 같은데요?
야, 그럼
이 정도 치면
그냥 버스트예요.
아니 안 먹으면 먹.
그러면 kt
네.
그냥 버스트.
죽음의 소용돌이, 죽음의 소용돌이 빨간 팀.
스코어 스코어 날아가요. 스코어 날아가요.
먹었어요.
아, 먹었고. 아, 스코어 전사 괴롭히 킬.
간발의 차이로 먹었습니다.
이거 상황상 나오요.
그래서 그래도 달린다.
스맵이 뒤로 피 한번 뿌리고.
샥. 근데 빠지면 빠지면서 어 안쪽으로 들어가긴 했어요.
네. 빠지면 끝까지 들어가야죠. 자, 이즈리얼 잡아줬고요.
들어가서 이제 끊고 그리고 여기서 일단 스코어는 수호천사라서 시간을 끌고 있긴 해요.
네, 스코어가 부활. 스코어 부활이에요.
그리고 온플릭이 빠져나가면 일단 서로 지금 강고가
네. 네. 자, 스코어가 온플릭을.
자, 스맵. 스맵, 스맵, 스맵을,
강고한테
아, 더블 킬.
스맵을, 스맵, 스맵.
네. 그런데 라이즈가 왜 이렇게 세?
자!
세 명 죽었어요. 아이, 이거 어디까지 가?
이즈리얼 주고
지금이야 드레이븐
네.
라이즈 triple.
킬을 먹어.
그런데 공도 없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아, 아!
네. 지금 쌍둥이가 깨지는 건 아니겠죠? 드레이븐 죽었어요. 에이스!
샌드박스
Double kill.
끝났네요.
Triple 플러스 더블 킬 아니었나요?
네. 아, 그런가요?
예.
대단합니다, 샌드박스.
넥서스를 깨면서 이십육 분 만에 경기를 커트!
제제.
제제! 우리 굉장히 좀 엇비슷하거나 조금 밀렸으면 모르는데 큰 차이가 난 상황이었어요, 이미.
네.